저 위치에 수, 이제 종양이 생기면 수술도 불가능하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치료가 방사선 치료밖에는 없고, 치료를 했을 때 여명이 팔 개월에서 일 년이라고 하면 치료, 예.
아, 예. 뭐야. 아, 뭐야, 완전히 그거. 낭만 닥터는 김사부, 신경외과 의학정보는 신사부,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헬스조선의 의학전문기자 이금숙입니다. 이 대한신경외과학회에서 일반인들에게 이 뇌와 척추 분야의 유익한 정보를 정확하게 알리고자 시작한 신경외과 신사부 뇌종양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뇌종양. 우리 신문사 선배들 많이 걸렸습니다.
음. 네.
좀 무서운 암이죠. 성인 중에서 제일 무서운 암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뇌에 이렇게 종양이 생긴다는 게 굉장히 말만 들어도 무서운데 이 소아에게도 이 뇌종양이 생긴다는 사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네네. 그쵸. 아, 어? 네네.
이 소아 뇌종양에 대해서 알려주실 오늘의 신경외과 신사부 박은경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교수님, 이 연대의대 신경외과 여의사 일 호.
우리 박 교수님이, 예. 와, 신경외과 여의사 일 호.
아, 대단하십니다.
와.
그만큼 신경외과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분야고 또 이 남자 중심의 진료과였는데 그거를 당당히 뚫고 여의사 또 게다가 목에서 교수까지 하고 계시니까 정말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남자들이, 그렇죠. 네네. 아니, 어쩌다가 지원을 하시게 되셨나요? 죄송합니다.
는 어쩌다가 <laughs> 저는 이제 미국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이제
어쩌다가 아니라 네, 어떻게 지원을 하시게 되셨나요? 대단하십니다. 아, 네네네.
어.
거기서 의대를 이제 들어가려고 준비하던 과정에서 소아를 수술하는 장면을 텔레비전으로 봤어요. 근데 이제 뇌 한
아, 네네.
음, 음.
살짜리 애의 뇌를 한쪽 반구를 다 드러내는 수술을 했는데, 그런데 그 아이가 걸어서 나가는 거예요.
아, 그러네. 와, 엄청난 수준이네. 네.
와.
와,
아, 그래서 나는 이제 저로 수술을 해야겠다.
네.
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소아신경외과를 하게 된,
아.
아, 우리는 아무나 모시는 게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네.
아유. 이 성인들한테 생기는 뇌종양은 들어봤는데 이 소아 뇌종양은 좀 생소해요. 실제로 어떤 종양인 건지 이게 암인 건지.
대부분 어, 소아에서 뇌종양이 생긴다고 이렇게 의, 의, 이제 답을 하실 텐데요.
네.
네네.
소아에서 발생하는 암 중에서 두 번째로 흔하게 발생하는
아, 두
와,
암입니다.
번째요?
그래요?
예, 첫
첫 번째가,
얼마나
번째는, 첫 번째는 혈액암.
아,
혈액암.
예, 백혈병이라고 부르는 병이죠.
백혈병, 뭐 그런 거. 아, 네네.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이 생기는, 흔하게 생기는 병이라고 할 수
와,
음.
있습니다. 소아에서 생기는 뇌종양은 성인에서 생기는 뇌종양과
음,
음.
양상이 조금 다른데요.
음, 네네.
수술적 치료 말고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가 잘 듣는 경우도 많아서 꼭 필요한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와. 아, 그러면 대부분 치료가 되는 아주 안심되는 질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음.
아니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극과 극을 달리는.
음, 음, 그렇군.
극과 극을 달립니다. 그래서 수술도 못하고 항암 치료도 못하고 방사선 치료만 해도 일 년을 못 넘기는 경우의 종양도 있습니다.
음. 아, 정말 극과
와,
네.
극이네요.
실제로 뭐 어떤 뇌종양들이 있습니까?
음.
우리 뇌를
네네.
음.
상하로 나누는 천막이라고 하는 단단한 막이 있는데 성인들은 주로 이 천막 위쪽에 종양이 많이 생기고 소아는 이 천막 아래쪽에 뇌종양을 주소로 내원을 하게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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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어.
천막 아래쪽에는 우리가 뇌간이라고 하는 생명 중추하고 소뇌라고 하는 이제 작은 뇌라고 하죠.
음.
그 사이에 종양이 생기는 경우.
혹시 저 하얀색 뭔가, 네, 그분인가요, 지금?
그렇죠. 하얀색 희끗희끗, 예, 예, 예. 그 부분이 바로
네네.
아.
뇌종양입니다.
네.
조기가 우리 머리 위에서 뇌 척수액이라고 하는 특수한 물이 만들어지는데 그 물이 내려가는 길을 딱 막게 되는 길목에 있게 되거든요.
음.
그럼
그래서
음.
커지나요, 뇌가?
그렇죠.
수, 수도.
수두증, 머리에 물이 차는 수두증이 같이 동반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아, 네. 와, 네네.
음.
그래서 대부분의 증상이 구토.
아,
음.
네, 구토를 주소로 되게 많이
네.
음.
내원을 하는데 이 나이대가 또 어린 아이들이 많아요.
네네. 네네.
삼
어,
음.
세에서 오 세 이렇게.
음.
와, 네네.
이런 아이들은 자기 의사를 다 표현하기가 어렵잖아요.
음.
아이고야, 네.
그러니까 이제 구토를 이제 계속 토하니까 엄마들은 장염이 걸렸나 그래서 뭐
음.
네네.
소아과에서 치료받다가 오시는 경우도 흔하게 있습니다.
음.
대부분 오전 아침에
아,
네.
일어나면서부터 갑자기 구토를 이렇게 하는 경우는
아, 이걸 잘 봐야 되네요.
음.
예, 좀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아.
아, 네네.
그때 뇌압이 가장 올라가기 때문에
아.
아,
그때 증상이 제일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뇌 압력이 커지면서 구토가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군요.
그렇죠.
네네.
그 다음에 사진을 보시면 소뇌 자체에 생기는 저렇게 물집처럼 생기는 종양도 있어요. 이런 종양은,
음,
음.
어, 예후가 되게 좋아서 수술만 잘하면 완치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이는 뇌간 교종,
네.
음.
저 종양이 굉장히 안 좋은 종양입니다. 우리 생명 중추하고 바로 연결이 돼 있어서 숨 쉬는 거, 심장 뛰는 거, 그다음에 안면 쪽으로 오는 모든 신경들 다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저 위치에 수-, 이제 종양이 생기면 수술도 불가능하고 저희가 할 수 있는
맞아요. 뭐 숨 쉬는 모성 관장하고 심장 뛰는 거 다 세상에. 아, 네.
맞아요.
치료가 방사선 치료밖에는 없고
음.
네네.
방사선 치료를 하고도 예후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치료를 했을 때
아이고야.
음.
여명이 팔 개월에서 일 년이라고 하면 치료, 예, 그렇죠.
뭐야, 완전히 그 엄- 엄청 말기암 그 생각해야
그러네요.
네네.
되겠네요. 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오늘이 가장 좋은 날이다. 내일보다 오늘이 가장 좋은 날이기
아우.
아이고야.
때문에 아이와 좋은 시간 보내는 거에 집중하자. 그래서 치료는
음.
아,
하지만 요런 진단이 나왔을 때 가장 마음이 안 좋죠.
어느 정도 생깁니까?
예.
이게 뇌간 교종 같은 경우는.
뇌간교종은 흔하지 않습니다.
아주 흔하진 않고요. 아,
네네네.
다행이네요.
다행이네, 그나마. 아,
네.
아, 아까 구토하는 거 말고 또 어떤 증상들이 또 있나요?
네. 시력이 떨어진다든가
네.
아, 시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면 네, 네, 시야가 좁아진다든가
시력이 떨어진다. 와.
음.
아니면 우리 호르몬 이상이 와서
음.
네.
물을 계속 먹게 되는 다음증, 그 다음에
음.
어.
소변이 너무 많이 난 다뇨증, 그 다음에 키가 잘 안 자라는 증상, 이런 것들로 발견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와, 이 특징적인 게 아니네요.
그래서
뇌종양으로 할 수가 없을 정도의, 특히 눈 같은 경우는 그냥 안과 질환이라 생각하지 뇌라고 생각 안 할 것 같은데요.
음. 증상이 나타나는. 그렇죠. 네.
네, 이제 안과 선생님들도 이제 뇌압이 높아지는 거를 바-, 관찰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안저 검사라고 해서
아, 네네.
음.
네네.
뇌압이 높아지는 것을 확인되면은 바로 저희한테 보내주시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아, 네.
음. 교수님, 이렇게 이제 어린아이들이 다양한 증상이 있어서 여러 과를 전전하다가 이렇게 신경외과에 오면
맞아요.
네.
어떻게 조금 진단을 하는지.
네, 가장 정확하게 어떤 암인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우리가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때는 엠알아이가 필수로 찍어야 됩니다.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치료 들어가기 전에는 정확하게 어떤 종양인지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음.
네.
그래서 조직 검사가 중요합니다.
조직 검사. 와.
그래서 조직 검사에서 조직만 우리 검사할 거니까 요거 조금만 떼어낼까요?
아이고야.
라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음.
음.
뇌종양의 경우 수술적으로 많이 떼어내면 떼어낼수록 예후가 좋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조직 검사를 하면서 수술도 같이 한다는 의미인 거예요?
그렇죠. 네네네.
아, 야.
있습니다.
머리를 열고 살짝 떼서 다시 닫고 나중에 어 이거
연 김에.
네.
암이구나 해서 다시 열고 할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수는 없는 거군요.
네.
네, 소아 뇌종양 치료는 다른 여러 과 협진하는 다학제 진료라고 하죠. 이 다학제 진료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진료하는 건가요?
소아에서 생기는 뇌종양은 수술적 치료 이후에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 같이 들어가야 되는
어, 아,
음.
네.
경우도 흔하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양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기 위해서 소아청소년 혈액종양과, 방사선 종양학과, 병리과, 그다음에 영상의학과 여러 과가 함께 치료에 참여를 하게 되고, 이렇게 같이 치료를, 치료를 할 때 가장, 어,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어, 네네.
음.
근데 많은 부모님들이 재발이 안 될지, 그다음에 이거 수술하면 이게 잘 앞으로 암에 대해서는 안심해도 될지 이런 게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음.
네, 모든 종양은 우리가 오 년을 완치의 기준으로 보죠.
네, 네네.
그래서 오 년까지는 거의 매년 엠알아이를 찍게 되면서
음, 음.
음,
항암과 방사선 치료를 같이 하는 환자들 같은 경우는 다양한 부작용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요.
음.
대부분은 호르몬 이상이 올 수가
네네.
음, 음.
있어요. 특히 성장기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장 호르몬 또는 우리 스트레스 호르몬이라서 꼭 몸에 필요한 호르몬, 갑상선 호르몬 이런 것들도 다 복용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아이들도 자기가 암 환자였다는 것 때문에 생기는
음. 음.
아이고, 네네.
굉장히 정신적 스트레스가 많아요. 그래서 상담 치료도 같이 하는 것이
네.
아,
아이들에게 이제 좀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진짜 안타까운 거는 이제 이런 치료가, 호르몬 치료 같은 경우는 평생을 가야 되는 치료거든요.
음.
근데 이제 부모님들이 어, 이런 민간요법에 속아서 약을 다 끊어가지고
음,
아이고.
환자가 안 좋아져서 응급실로 오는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음.
그래서 현대 의학적 치료를 잘 믿어주시고 그
어, 네네.
그렇죠.
치료에 잘 따라주시는 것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잘 할 수 있는
네네.
그렇죠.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주치의를 믿는 게 치료의 시작이니까.
네. 대한신경외과학회에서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신경외과, 오늘은 소아 뇌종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신사부
다음 주에는 마찬가지로 알찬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낭만 닥터는 신경외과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김사부, 신사부, 다음 주에 뵐게요.
네.
<laughs>